찬송가 팔십육 장 드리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우리가 믿고 따르며 우리가 그 신앙 안에서 든든히 바로 서서 세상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람 때문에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앞으로 전진하여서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들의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사일 금요일 밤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함께 봉독해 올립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요한복음에는 일곱 가지의 기적이 나오는데요. 그 마지막 기적이 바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이적으로 시작하여서 이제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기적을 베푸심으로 말미암아 이것은 곧 있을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부활을 미리 모인 무리들에게 드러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 나사로는 예수님의 친구죠. 그리고 그 여동생 둘과도 아주 친밀한 그런 사이였습니다. 이 마리아가 누구냐? 오빠가 나사로, 그 다음에 큰 여동생은 마르다, 작은 여동생은 마리아인데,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았던 바로 그 여인입니다. 그리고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비죠. 자, 예수께서 이제 나사로의 집으로 오셨습니다. 그랬더니 나사로가 이미 죽어서 무덤에 장사된 지 나흘이 되었습니다. 자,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 리쯤 됐다. 영어 성경에 보면 한 이 마일쯤 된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으니까 약 삼 킬로미터 조금 넘는 거리로 보입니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이제 위문을 하러 왔습니다. 그런데요, 그 앞에 보면 예수께서 나사로가 죽은 것을 아시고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한다라고 하는 우리가 얼뜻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대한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자, 무엇을 믿게 하려 함이냐 하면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소망하고 믿게 하려 함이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미리 모인 무리들에게 나타나는 기적이 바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것입니다. 이제 그에게 가자 그랬어요. 그래서 나사로의 집에 이제 왔습니다.
큰 여동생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서 맞이하는데 마리아는 집에 앉아 있습니다. 이 언니 마르다와 동생 마리아는 상당히 그 성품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마르다는 움직임을, 움직임이 우선되는 사람이고요. 마리아는 이 내면적인 생각과 대화 이런 것을 중시하는 사람으로 묘사됩니다. 자, 마르다는 나가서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는데요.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자, 우리 한글 성경에는 이렇게 문체가 굉장히 진지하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이 마르다의 집안과 예수님과의 친분 관계를 생각할 때 친구의 여동생인 마르다는 그래도 예수님께 좀 투정 부리듯 예수님이 병도 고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 능력이 있는 분이신데 어째서 우리 오빠 와서 죽기 전에 좀 살리지 않고 이렇게 죽은 다음에 오셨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투정 섞인 원망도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에 보면 마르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신앙을 드러냅니다. 고백을 하죠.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이제라도라는 오빠가 죽었지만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압니다. 그랬습니다. 예. 그랬더니 예수께서 말씀하셔요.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런데 이 이십이 절에 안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 하면 관념적으로 내가 배워서 알고 있다. 교리적으로 알고 있다. 그래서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이 제대로 연결이 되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하면은 마르다가 아멘. 당연하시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압니다라는 말이 예수님이 네 오라비가 살아나리라는 말과 제대로 연결이 안 됐다는 것을 우리는 그 다음 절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마르다는 예, 아멘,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하지 않고 마지막 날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압니다 라고 또 관념적으로 아는 것, 교리적으로 아는 것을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죠.
진정한 앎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여호와를 알자, 우리가 힘써 알자라고 하는 그 앎이라는 것은 바로 믿음의 핵심입니다. 모르고 믿는 것, 무작정 믿는 것이 아니라 맹목적인 그런 중심이 없는 그러한 흐트러진 헛된 그런 믿음이 아니라 믿음의 중심이 뭐냐 하면 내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왜 오셨는가를 알고 그리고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것과 안다는 것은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모르고 믿을 수도 없고 믿는다라고 하면서 믿음의 대상을 또 모른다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것이죠. 내가 그분을 압니다라고 하는 것은 그 대상을 믿는다는 것이요. 내가 누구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대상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냥 관념적으로 안다는 것이 아니라 내 심령 깊은 곳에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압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은 교리적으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니고 성경 공부하고 말씀 묵상하고 하면서 성경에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지를 잘 압니다. 또 말씀을 풀어 해설하는 많은 말씀도 듣습니다. 선포되는 메시지를 또 많이 듣습니다. 또 성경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 가지 책들도 우리가 또 읽고 방송도 듣고 많은 것으로 말씀을 접하지만 그 말씀이 우리에게 지식으로, 교리로, 지식적인 알무로 남아있을 때 그것은 진정한 내 것의 믿음, 현실적인 믿음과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서 그 유명한 말씀을 선포하시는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마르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선포에 응답합니다. 주여, 그렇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죠. 우리가 오늘은 여기까지 읽었습니다마는 그 다음에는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를 예수님이 만나게 되죠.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고 무덤으로 같이 갑니다. 자, 무덤으로 갈 때 유대인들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이 나사로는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라고 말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죠. 그만큼 나사로와 아주 친분 관계가 깊었습니다. 그래서 예, 유대인들이 야, 그를 얼마나 사랑하였는가 이렇게 눈물을 흘리니 예수께서 죽은 나사로를 굉장히 많이 사랑하셨나 보다 이렇게 말하죠. 자, 그런데 삼십구 절에 보면 돌을 옮겨 놓으라 라고, 예, 유대인들의 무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굴을 파가지고 거기다 시신을 안치시켜 놓고 앞에다가 돌로 입구를 막아 놓죠. 그 돌을 옮기고 그 안에 들어가면 예, 거기에 누인 시신을 예, 마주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돌을 옮겨 놓으라 하니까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 금방까지 예수님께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는 그리스도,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습니다. 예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 이것을 믿느냐라는 선포에 그러하오이다라고 대답했던 마르다가 또 뭐라 그러냐. 주여, 죽은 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죽은 지 나흘이 됐는데 무덤에 돌문을 굴려서 예수님이 지금 와서 뭘 어떻게 하시려고 하십니까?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마르다는 계속해서 그가 고백한 모든 고백은 그냥 관념적이고도 교리적인 그런 지식에 머물렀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계속해서 선포하심에도 불구하고 마르다는 입으로는 대답하지만 마음속으로 그것이 현실로 믿어지지 않는 것이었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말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왜 믿지를 못하니? 자꾸 내가 얘기하는데 너는 입으로는 그렇습니다, 아멘 하면서도 너의 행동의 반응은 진정한 믿음이 아니구나. 자, 돌을 예, 옮겨 놓으신 후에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모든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하늘을 우러러 아버지에게 아버지 감사합니다 라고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까닭은 뭐냐 하면 여기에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다. 그래서 이 나사로를 살리시는 것은 예수께서 상당히 뜻을 가지고 하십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모습을 드러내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곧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실 것을 모든 사람들 앞에 미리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래서 바로 나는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임을 믿게 하는 것이다. 죽은 자를 살리는 생명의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믿게 하려 함입니다. 이제 장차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죽었다가 다시 부활할 것을 이 사람들에게 미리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큰 소리로 부르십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들 앞에 이 죽은 자를 살리는 모습을 드러내서 알게 하고 믿게 하려 하십니다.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얼굴이 수건에 싸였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것이 요한복음에 기록된 일곱 가지의 이적 중 마지막 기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십자가를 지러 오셨습니다. 그러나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시고 부활로서 우리 모두에게 영생의 영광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망 권세에 지지 않는 분입니다. 사망 권세를 깨고 다시금 부활의 새 생명으로, 능력으로 우리 앞에 부활의 첫 열매를 보여주신 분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르는 자들입니다. 우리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온전히 이 땅이 우리의 전부가 아니요, 우리는 천국의 시민이요, 죽음은 우리에게 또 다른 시작임을 우리는 압니다. 관념적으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교리적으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정말로 믿고 아는 것이고 체험적으로 아는 것이고 현실적으로 알고 믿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관념적이고 지식적이고 교리적인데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현실적으로 주여 믿습니다. 내 앞에 정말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것을 또한 우리가 경험하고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소망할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자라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 믿음이 충만한 삶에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주시는 은혜가 넘쳐나며 많은 사람들에게 귀한 부활 신앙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발하여 이 세상을 새롭게 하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주의 품에 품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만세전에 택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고 천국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지식적이고도 교리적인 그런 지식, 그런 믿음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우리가 알고 믿고 깨닫고 현실로 체험하여서 하나님 아버지를 직접 경험하며 그리스도 예수와 동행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동참하는 살아있는 신앙을 사는 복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말씀을 듣고 그대로 믿고 하나님 앞에 나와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의 복된 삶을 살아 하나님께 기쁨 드리며 온 세계를 주님 앞으로 이끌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